민주주의가 가장 안정적이었던 시기를 아시나요? 중산층이 두터웠던 시기입니다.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돼야 정치에 참여할 여유가 생기니까요. 그런데 1980년대 이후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선진국 곳곳에서 공장이 문을 닫았습니다. 일자리는 사라지고 남은 일자리는 불안정해졌죠. 경제는 성장했습니다. 주식시장은 사상 최고치를 찍었죠. 하지만 그 과실은 맨 위로만 갔어요. 미국 상위 1%가 하위 50%보다 더 많이 가진 시대가 됐습니다. 희망이 사라지면 정치적 효능감도 사라집니다. 누가 되든 내 삶은 안 나아져. 2016년 미국 러스트벨트 주민들의 상당수가 수십 년 만에 처음 투표했어요. 기존 시스템을 거부하기 위해서요. 그래서 포퓰리스트가 부상합니다. 기득권을 무너뜨리겠다. 당신들의 분노를 대변하겠다. 브라질, 이탈리아, 헝가리, 필리핀 같은 패턴이 반복됐죠. 불평등 자체가 민주주의를 죽이는 건 아닙니다. 불평등이 희망을 죽이고 희망을 잃은 사람들이 극단적 선택을 하는 겁니다. 허리가 꺾이면 서 있을 수 없어요.